제가 어떤 법을 어겼다고 이들이 주장하느냐. 6.3 대선 기간에 제가 현수막이 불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우습게도 제가 건 현수막을 선관위로부터 선거법 위반이 아니라고, 선거법 위반이 아니라고 게시해도 된다고 허락을 받은 현수막이었습니다. 저는 선관위로부터 위법하지 않다고 허락을 받은 현수막을 걸고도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압수수색을 받았고, 저를 도와서 현수막을 걸어준 단순 게시자들조차도 수십 명이 피의자로 전환하여 이제 피의자 조사를 받았습니다. 제가 내가 그래서 너무 열이 받아서 민주당도 똑같이 현수막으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제가 고발을 하였습니다. 자, 이재명 정부에서 합법인 현수막을 건 저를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수사를 했지만 실제 불법 현수막을 건 민주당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수사를 할까요? 안 할까요? 이들은 죄를 지어도 무죄, 우리는 죄를 안 지어도 유죄. 이게 바로 좌파 정권 아닙니까? 자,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이 허락한 합법적인 계엄을 하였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의 권한을 이행해도 이들이 바로 내란이라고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덮어씌워서 우리가 뽑은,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강제로 끌어내렸습니다. 심지어 유죄 추정에 의해서 자유롭게 재판받을 수 있는 권한마저 박탈하고 강제로 지금 교도소에 가둬놨습니다. 내란 특검이라고 불법적인 위법적인 특검을 형성하여 대통령을 강제로 재판하고 있습니다. 실제 내란은 말도 안 되는 31번의 탄핵을 한 민주당이 내란 정당이요. 그리고 헌법에 위배된 악법을 마구 발의하는 이들이 바로 내란 정당입니다. 중국과 북한에 매수되어 대한민국을 강제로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려는 이들이 바로 내란 정당입니다. 중국 공산당을 비판하니 이재명이 발작하고, 중국 공산당을 비판하니 서울시 및 발작하는 이 말도 안 되는 행태를 바로 좌파 정권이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국민의힘당에서 신동욱 의원 내지 또 장동혁 의원, 나경원 의원들이 그래도 강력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계엄이 왜 내란이냐? 아직 내란 결과도 안 났는데 왜 내란이냐라며 강력하게 규탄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사법부를 믿습니다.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내란이 아니라고 판결이 날 것이고 이들은 역사 앞에 무릎을 꿇고 빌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힘으로는 좌파 정권을 이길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멈추지 않고 계속 떠들고 외치며 우리가 이 저항을 멈추지 않는다면 이들은 분명히 역사 앞에 아주 처절하게 더럽게 이름이 남을 것입니다. 이들은 그걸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정당합니다. 우리는 합법적입니다. 우리는 법률에 명시된 대로 행동하고 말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을 어기고 국가를 유린하고 삼권을 훼손시키는 민주당이야말로 내란 정당 아닙니까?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의 고유 권한으로 합법적인 계엄을 한 윤석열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의 고유 권한으로 계엄을 한 윤석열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법률에 명시된 합법적인 방법으로 계엄을 해제한 윤석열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위헌정당, 내란당, 더불어 범죄당을 해산하라! 감사합니다.
지금 연설을 하신 분은 도연의 대표 김문희 대표님의 연설이었습니다.